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준석 대표 이제 선대위 사퇴를 하였습니다. 지금 선대위를 사퇴를 하고도 분탕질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발등 찍는 거예요. 그 얄팍한 수로 뭔가 한번 자기의 어떤 위치를 확보를 해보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걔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알아줘야지. 이 중차대 시기에 선대위를 사퇴를 한다. 당대표는 놔두고 아마 최후 발악이 시작이 될 거예요. 결국은 자업자득이 될 것이다. 스님 볼 때는 그렇게 봅니다. 사필귀정, 뿌린 대로 거둬야 되고 자기의 업보에 대해서는 자기가 감수를 해야 되는 그 자연의 이치하고도 거의 맞다고 봅니다. 자, 오늘은 윤석열 후보의 뚝심, 정말 보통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나름의 뚝심으로 지금 버텨가고 있는데, 이 뚝심이 그야말로 이제 크게 힘을 발휘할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선거 과정이라 참 이래도 참고 저래도 참고 속이 부글부글 썩어 문드러지더라도 참고 있는데, 언젠가 참는 것도 한도가 있는 것이고 어느 때가 되면은 이제 폭발을 할 것입니다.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게요. 자, 윤석열 후보 지금 현재 본부장이라고 얘기하죠. 본인 문제, 부인 문제, 장모 문제, 본부장. 그런 문제들이 지금 수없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냥 뭐 크게 변화 없이, 이번에 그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그 불편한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은 이재명 후보가 절호 찬스를 맞이했는데도 또 아들 문제가 이렇게 딱 또 터지고 나니까 그게 또 상쇄가 되고 지지율도 그냥 여권 후보 같으면 지금 한참 뭐 50%, 60%까지 막 승승장구해야 되는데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결국은 이것은 운싸움 같다. 어느 사람이 더 큰 운을 가졌느냐, 그게 싸움 같아요. 그래서 오늘 윤석열 후보의 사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보시다시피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병술시, 이거 60년 12월 18일이 진짜 아니면 어떠지 스님도 좀 고민을 했는데 프로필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양력으로 12월 18일이 생일이 맞았습니다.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생일이 틀려버렸으면 여지껏 스님이 분석한 거 하나도 도람이 타버릴 텐데 그것이 아니고 12월 18일이 맞다. 시도 술시가 맞다. 어떤 분들은 미시로 해서 개미시라 그러는데 개미시 같으면은 실질적으로 여기까지 올 수가 없다고 봅니다. 진짜 일통이 났습니다. 그런데 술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대권 승리가 스님이 볼 때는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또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좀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고 두렵고 걱정스럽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결국 윤석열 후보의 운 앞에는 다 격가지가 될 수밖에 없다. 이준석 대표 이번에 사퇴한 것, 선대위 사퇴한 것도 격가지예요. 운이 없다 보니까 정신이 산란한 거죠. 선대위가 구성이 됐고 또 후보가 지금 선출이 돼서 선거 운동을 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운 좋은 사람과 일전에도 스님 영상에서 윤석열 후보는 이준석 대표하고 같이 다니면 안 된다. 스님 일전에 이 얘기를 했습니다. 왜? 운 없는 사람하고 같이 다니면 결국은 <clears throat> 운 있는 사람이 별로 그 효과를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스님이 주의를 준 것이에요. 같이 다니지 마라. 도움이 안 된다. 득이 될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갑목운에서 갑목이 지금 57, 58, 59, 60, 61세 생일, 작년 양력으로 12월 18일 생일을 지나고 이 갑목대운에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검찰총장 됐고 정직 2개월 먹고 다시 또 인용되고 또 이번에 뭐 결과 나온 것이 뭐 인용이 또 잘 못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지금 벌어졌는데, 인용이 됐을 때 작년 12월 18일이 넘고 나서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래서 스님 볼 때는 아, 이건 인용이 된다고 본다. 왜? 운이 이운과 이 갑목운과 오화는 한 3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갑목운보다는 오화운이 3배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훨씬 운이 좋기 때문에 이것을 인용이 된다고 본다라고 스님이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오화대운, 화대운입니다. 결국 이 사주는 진상관 용인격이 맞는데 물이 너무 강해서 흙으로 물을 막기는 너무 버겁다. 그래서 금수상관의 희경관격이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불이 용신이 되고, 불이 용신이 되고, 불을 돕는 나무는 전부 희신입니다. 이게 여자고 돈이고 부인이고 아버지고 그렇습니다. 내 관록을 보좌할 수 있는 것, 부인부터 시작해서 아버지까지. 그래, 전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이 진중 을목이 지금 재인데 이게 정재라니까요. 정재는 정직하게 돈을 벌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유형의 사주다. 권모술수나 무슨 한탕주의나 시시때때로 마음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모든 자기 인생 그 행마가 다 일관성이 있게 그렇게 살아나가는 사람이다. 선생님이 윤석열 후보를 이렇게 마음에 두고 지지를 한 것은 공직생활 26년을 거치면서 숱한 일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어떤 뭐 뇌물성이나 또 아니면 뭐 큰 비리가 있어서, 재직 시에 큰 비리가 있어서 정말로 이건 아니다라고 국민들이 노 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 없지 않아요. 여지껏 본부장 중에서 본인 중심의 어떤 비리는 아직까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다. 부인 문제도 정작 본인이 가장 중요한 거고, 현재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담아낼 수 있는 대통령을 뽑기 위한 그런 지금 상황에 있기 때문에 부인 문제나 장모 문제는 다 격가지에 불과합니다. 이준석 대표가 선대위 사퇴한 것도 격가지입니다. 이 거대한 물결에 합류를 못하면 결국은 그 사람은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일어탁수 한 마리의 미꾸라지가 온 그냥 맑은 물을 다 흙탕물로 만드는 그런 거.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도 좀 안타까운 데가 있어요. 젊은 혈기로 뭔가 해보면 사람이 진실을 담아갖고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자기 정치, 자기 보여주기. 아, 왜 자기 보여주기가 그게 되냐고요, 지금. 이 물결이 적은 물결이 아닌데 5천만 국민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물결인데, 거기에 감히 누가 그 물을 막겠습니까? 그 도도한 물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또 막을 수 없을 정도의 운이 들어왔다는 거죠. 오화 대운에 갑목보다는 3배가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갑목에 검찰총장이 됐다니까요. 그것보다 3배가 좋은 운이 들어왔다고 하면 대선 바라볼 수 있는 거고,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님 볼 때는 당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뭐 앞으로 대선 내년 2022년 3월 9일날 대통령 선거 날까지 숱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번에도 지금 음력 지금 그 이준석 대표 지금 동지달 보름 딱 지나니까 양력으로 12월 18일 딱 지나니까 지금 또 분탕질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자, 이 운은 지금 어쩌냐. 윤석열 후보를 봐도 좌우는 별로 좋은 운은 아니죠. 제살 태고하니까. 관재구설 망신수 맞습니다. 근데 그게 거대한 물결을 막을 만큼의 어떤 그런 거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일종의 격가지에 불과하다고 스님은 봅니다. 자, 지금 현재 신축년에 축토가 흐르고 있습니다. 자축합 그 토극수.
대운은 금수상관이 경관국의 이 오중에 병화가 흐르고 있고, 그래서 스님이 지금 천간에 막 불이 떴어. 하늘에 불이 떴습니다. 땅에도 지금 병화가 떴으니까 땅에도 태양이 떴다는 거예요. 일단 태양은 떴습니다. 너무 좋은 운이죠. 그리고 1년 운에서 지금 축토가 내년 구정까지 2월 1일 전까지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2월 1일 2022년도 2월 1일 구정 전까지는 그냥 쭉 가요. 이런저런 일들이 있습니다. 왜 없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그것이 그렇게 크게 도도한 물결을 막을 만큼의 어떤 그런 것은 아니다. 스님 볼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도 결국은 12월 달 가면부터 신축입니다. 이 운보다는 나아요. 또 좋아질 거예요. 구정 전에 또 이 축중 기토 들어오면 또 하나 더 달운에서 늘고, 대운에서 불, 1년에서 토, 달운에서 토, 여기에서 또 상당한 어떤 지지율의 상승 효과가 있을 것이다. 스님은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내년 2022년 2월 1일 구정이 지나고 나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임인년이 시작이 되는데, 자, 임인년에 천간의 임수, 달운의 임인월 임수, 여기만 딱 지나면, 근데 여기 언제입니까? 음력 1월 15일 지나고, 그러면 이제 선거 때까지 2월달 28일 남고 한 37일 정도. 네. 28일에 9일이면 37일 정도. 마지막 스퍼트 여기서부터 계수에 선거합니다. 4월 9일 선거. 일지는 신유, 문서 잡는 날입니다. 문서. 그래서 결국은 대운이 또 1년 운이, 물론 내년에 구정 세고 나면 이제 임인년 임수 시작이 되면 다소는 조금 또 관재구설 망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준석 대표는 자기 스스로가 운이 없다 보니까 이 도도한 물결에 합류를 할 수가 없어서 도태가 되는 것이고요. 이제 지금 총괄 선대위원장 김종인 위원장이 내년 구정 세고 나면 한번 또 한번 파란이 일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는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의 운으로 보면 그때도 이번 이준석 대표 캔슬 시키던 것 같이 뭐 누가 뭐란 사람들 다 캔슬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내년 구정 세고 나서는 뭐 김종인 위원장이 또 어떤 또 묘한 또 일을 저지른다거나 안심 못해요. 왜냐하면 그 양반이 지금 경진생의 경금이 금이용신인데, 제자약살께 금이용신인데 물이 들어오면 금생수 하면은 또 문제 있죠. 또 상당히 좀 갈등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는 결국은 쭉 갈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에 3월 9일 날 대선 승리는 스님 볼 때는 보인다. 승리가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 이준석 대표가 선대위에 사퇴를 한 것도 어떤 면에서 보면 윤석열 후보는 복이에요. 2030, 이 대한민국은 2030이 다 정치하는 거 아니잖아요. 같이 이렇게 어울려져서 정치를 하는 것이지. 뭐 젊은 사람들을 주축으로 해서 뭐 대한민국에 뭐 굴러가고 그런 건 아닙니다. 또 일부분이고 같이 이렇게 조화를 잘 이루어서 해 나가는 것이죠. 스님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근데 결국은 내년에 대권은 윤석열 후보가 승리하는 쪽으로 스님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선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고, 여당의 이재명 후보도 선전하셔서 아무튼 대한민국 국민들을 정말로 그 아픔에서 좀 해방되게 만들어 주시고, 두 분 중에 누가 되더라도 또 국민을 담아내고 국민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고 아픔을 해결하고 또 바라는 바를 갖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후보가 대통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윤석열 후보 지금 현재 이런저런 뭐 선대위 또 당 뭐 이런저런 좀 불편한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결과는 그런 게 다 격가지에 불과할 것이다. 큰 힘은 윤석열 후보가 가지고 있다. 이것은 어떻게 바뀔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쯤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준석 후보가 선대위를 물러난 것은, 사퇴를 한 것은 스님이 볼 때는 잘한 일이다. 그것도 지나놓고 보면 윤석열 후보한테는 크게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스님 이렇게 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